안녕하세요. 초롱쌤입니다. 유튜브를 보고 찾아주신 고마운 고객님입니다. 오늘은 시스루펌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같이 보러 갈까요? 이전에도 시스루펌을 아이롱펌으로 하셨대요. 그래서 일부러 머리를 길러서 오셨다고 합니다. 대부분 커트가 망하면 보기 싫어서 다른 미용실로 가서 바로 수습해달라고 하시는데 잘려나간 머리카락은 다시 수습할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길이가 있어야지 다시 디자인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시스루펌을 하기 위해서 다운펌을 먼저 진행할 겁니다. 저는 다운펌 약을 제조해서 사용합니다. 사람마다 피부 예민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다운펌 약 기성품들은 고객님들의 피부 타입을 다 맞출 수 없다 보니 피부 화상이 많이들 생기는데요. 대부분 고객님들이 따가우셔도 따갑다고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피부 화상이 생기고 보상까지 해드려야 되는 불편한 상황까지 오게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운펌 약을 그 고객님의 피부 예민도에 맞춰서 그때그때 다 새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요새는 다운펌 고객님들이 많아져서 아침에 대량으로 만들어 놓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엄청 순하게 만들어요. 약이 순하다고 해서 다운펌이 잘 안 될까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모발의 구조로 따지고 들어가 보면 서서히 모발 속까지 작용을 시켜야지만 제대로 된 다운펌을 할 수가 있답니다. 이건 다운펌 뿐만 아니라 모든 파마 시술에 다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센 약으로 빠르게 잘 누르면 피부는 피부대로 망하고 모발은 탄 것처럼 지글지글해지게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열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열 처리를 하게 되면 두피의 열감과 다운펌 약 반응이 최고조로 높아지기 때문에 다운펌은 잘 눌릴 수는 있지만 두피 트러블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다운펌을 자주 하면 탈모 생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열 처리를 하고 센 다운펌 약을 쓰고 이렇게 반복하게 되면 두피는 남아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경우의 수를 줄이는 거죠.
고객님들의 두피 열에서 오는 자연적인 열감으로 이십 분 이상을 방치합니다. 그럼으로써 모발의 구조 중인 안쪽 속까지 깊숙이 들어감으로써 모발이 잘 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유지력도 길어지고 다운펌 약도 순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도 안전하죠. 그리고 다운펌 할 때 미용사분들이 종이 같은 걸 붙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왜 붙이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다운펌 약을 바르다 보면 모발이 센 부분은 모발의 힘이 좋아서 다운펌 약을 거스르고 다시 올라와요. 그 부분을 파지로 한번 눌러주는 거죠. 모발이 힘을 쓰지 못하게끔 눌러주는 거죠. 위쪽은 두상의 모양에 맞춰서 모발의 뿌리 쪽은 바르지 않고 모발에 숨을 죽여줌으로써 얼굴이 더 작아 보이게 만드는 착시 효과를 줄 겁니다. 이렇게 작업할 때에는 손에 힘을 뺀 채로 손목 스냅으로 살짝살짝 터치해줘야 합니다. 엄청나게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만 할 수 있는 감각적인 터치 기술입니다. 다운펌 작업은 끝이 났고요. 다음으로 시스루펌을 진행할 겁니다. 저만의 시스루펌은 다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하지 않습니다. 고객님의 모질, 모류 방향, 모발의 컨디션에 따라 그날그날 다른 방식으로 펌을 맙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모발에 펌기가 남아 있었고 모질이 가느셔서 우선적으로 펌을 말고 나서 나중에 한 번 더 봐드리기로 하였습니다. 펌을 할 때도 육안으로 보이는 것보다 모질이 많이 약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다 하고 나서 수정할 때 여쭤보니 이전에 아이롱 펌을 했다고 해요. 아이롱 펌은 열펌의 일종이라 파마약 중에서도 제일 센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발이 많이 늘어났던 거고요. 이런 부분을 캐치하지 못하고 넘어가게 되면 손상도가 높아져서 탄 모발처럼 될 수가 있답니다.
다운펌과 시스루펌 완성 모습입니다. 이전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시스루펌의 매력 도전해보시겠어요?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안녕!